안녕하십니까, 천동다육의 차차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아이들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요. 지금 일어나신 분도 계실 거고, 아니면은 이제 아직도 자리에 누워서 잠을 자고 계시는 분도 계실 거고, 이래도 출근해야 되니까 아마도 많은 분들이 일어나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대부분은 많은 분들이 어머님과 아버님 정도 되시는 분이어서 그분들 굉장히 부지런하시기 때문에 일찍 일어나시더라고요. 이 아이도 지금 아침 햇살 받아서 굉장히 예쁜 빛을 발하고 있는 아이입니다. 위에서 보시면은 이 아이 핑크색의 물듬, 그리고 수형, 복륜금까지 아주 또렷하게 발현이 잘 된 아이예요. 이 아이는 종자 이름이 킹 레드 마리아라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이 아이 특징이 이렇게 붉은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예요. 반듯하고 예쁜 수형 가지고 있는 킹 레드 마리아. 이 아이 보시고 오늘 하루 기분 좋게 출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천동다육의 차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준비한 아이들도 계속해서 시청해주세요. 506번입니다. 축송금. 이 아이는 축송금이고 복륜을 갖고 있는 축송이에요. 위에서 보시면은 이 아이 가지고 있는 복륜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렇게 한번 볼게요. 요렇게 보시면은 축송금의 금이, 복륜금이 더 또렷하게 확인할 수 있어요. 보시면은 가운데 녹 들어가 있고 옆으로 복륜금 쏙 들어가 있고, 여기 입장, 밑에 있는 입장부터 안쪽에 있는 입장부터 밑에 있는 입장까지 모두 다 복륜의 금 갖고 있는 축송이에요. 그리고 축송은 안쪽의 색감은 조금 더 진하게 나오고 성장하면서 입장이 점점 커질수록 색감이 더 뽀얗게 발현되는 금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안쪽에 색감은 조금 더 진하게 들어있죠. 이렇게 예쁜 복륜 가지고 있는 축송, 사이즈 7.5cm 나왔습니다. 506번이고 축송금이에요. 가격은 60,000원입니다. 507번입니다. 한스 마리아. 이 아이 한스 마리아고 위에서 보는 모습이에요. 보통 한스 마리아 에보니하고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요 아이는 한스 마리아라는 종자예요. 에보니하고 헷갈리는 이유가 바로 요런 거 보시면은 가지고 있는 요 색감이나 금발현 때문에 좀 헷갈릴 수 있어요. 위에서 보시는 모습입니다. 반듯한 얼굴, 그리고 복륜금 가지고 있는 한스 마리아. 요 잎성 보면은 에보니하고는 조금 다를 겁니다, 아마. 요거 지금 한스 마리아고 옆에도 보시면 요 아이도 한스예요. 근데 요 아이는 금의 색감이 아직 발현 좀 덜 된 아이고, 오른쪽 아이는, 왼쪽 아이는 지금 보신 아이는 금의 색감이 지금 복륜으로 발현된 아이입니다. 수형 반듯하고 복륜 가지고 있는 한스, 요 아이 크기는 7cm고 가격은 15만원이에요.
508번입니다. 마리아 두 개 콤비로 소개해드린 아이입니다. 먼저 위에 보이는 여기 마리아 쌩얼 소개해드릴게요. 여기 아이 쌩얼과 밑에 보이는 요 철화 같이 가는 아이입니다. 먼저 쌩얼, 요 아이 보시면은 수형 완벽하고 또 환엽의 잎성 가지고 있는 마리아예요. 금도 복륜이고 뿌리 튼튼하게 잘 내렸고 모든 조건이 퍼펙트한 마리아입니다. 요 아이 크기는 사이즈가 지금 7cm 나오고 요 아이와 밑에 보이는 여기 마리아 철화 요거 두 개가 같이 가는 콤비예요. 지금 보시는 요 아이도 수형을 보시면 수형 먼저 말씀드릴게요. 수형이 좌우 대칭이 완벽하게 또렷한 아이입니다. 그리고 안쪽 보시면은 작은 잎장의 금도 잘 들어있고, 이제 화면 조금 방향을 살짝 돌려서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게 철화 잎장인데도 폭이 넓은 이런 잎성 갖고 있어요. 잎장 뒷면, 잎장 앞면 또렷하게 금도 발현 다 된 마리아 철화입니다. 사이즈 요 아이는 8.5cm 나오고, 이렇게 해서 철화와 여기에 있는 쌩얼이 같이 가는 마리아 콤비입니다. 가격은 80,000원이에요. 509번입니다. 몰개인 대품. 요 아이는 몰개인 금무지이고 굉장히 사이즈가 큰 대품이에요. 제가 손을 이렇게 펼쳐 볼게요. 이 정도의 크기를 갖고 있는 몰개인 대품입니다. 굉장히 큰 아이예요. 요 아이 지금 이대로 수형도 굉장히 좋은 수형 가지고 있고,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연꽃 형상 했다고 항상 말씀드렸는데 옆에서 보셨을 때 이런 연꽃 형상 그대로 갖고 있는 몰개인입니다. 요게 지금 20cm예요. 정확히 보면은 20cm는 충분히 되는 크기입니다. 509번이고 몰개인 대품입니다. 가격 50,000원이에요. 510번입니다. 다크 파멜라. 이 아이는 다크 파멜라 중품 정도 되는 사이즈 돼요. 사이즈가 큰 아이인데 이렇게 보면 왼쪽과 오른쪽으로 한 13cm 정도 되는 크기를 갖고 있습니다. 위에서 보시는 모습이에요. 수형 반듯하게 좋고 잎장에 발현되어 있는 금도 모든 잎장에 금 발현 다 됐습니다. 제가 13cm라고 말씀드렸는데 옆에 보시면 층수 좋으니까 바로 커팅해서 자구 받을 수 있는 다크 파멜라입니다. 잎장의 뒷면까지도 금 발현 다 일어났어요. 그리고 다시 위에서 보시고 요 아이 아까 제가 크기 13cm 말씀드렸죠. 요 아이 사이즈가 큰 아이입니다. 510번입니다. 다크 파멜라 가격은 20만원이에요. 511번 원종 몰개인입니다. 지금 보신 아이는 원종 몰개인이에요. 잎성 보시면은 보통 우리가 태성 몰개인이라고 하는 보통 몰개인과는 조금 다른 잎성을 갖고 있습니다. 좀 더 단단해 보이고 색감도 좀 진하게 들어가 있는 녹을 갖고 있어요. 위에서 보시는 모습인데 수형 완벽하게 아주 또렷한 얼굴 가지고 있고 복륜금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잎장에 모두 다 발현됐습니다. 옆에서 보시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다시 위에서 보시고 반듯한 얼굴 그리고 또렷한 복륜금, 수형과 복륜금이 아주 완벽한 원종 몰개인입니다. 요거 사이즈 6.5cm 나와요. 511번 원종 몰개인, 가격은 250만원입니다. 512번입니다. 몰개인 백복륜금. 이 아이 크기 먼저 재드릴게요. 사이즈 보면은 사이즈가 9cm가 나오는 큰 아이입니다. 가격은 250만원이에요. 미리 말씀드릴게요. 왜냐하면 이 정도 크기에 이 정도 가격이라는 걸 미리 말씀드린 겁니다. 위에서 보시는 모습인데 이 아이 수형 보시면 굉장히 반듯한 수형 가지고 있고, 그리고 복륜금도 또렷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위에서 수형 확인해 주시고 복륜금까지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옆에서 보셨을 때 입장 뒤에서 보시면은 이런 복륜금 또렷하게 잘 들어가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복륜금 잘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안쪽에 있는 작은 입장에도 금 발현 다 일어났고 뿌리 튼튼하게 잘 내린 아이입니다. 옆에서는 층수, 우리 고급 종자이기 때문에 층수도 꼭 한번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요게 지금 1단이고 요게 2단이에요. 그럼 어느 정도인지 이제 가늠이 되실 겁니다. 다시 위에서 다시 크기 재볼게요. 9cm 맞습니다. 9cm보다 조금이라도 더 크지 작지는 않은 아이예요. 512번입니다. 몰개인 백복륜금, 가격은 250만원이에요. 513번입니다. 이 아이는 골드 에보니입니다. 위에서 보시는 모습인데 얼굴 보시면은 골드라는 이름에 맞게 금색에 약간은 골드빛을 띠고 있는 금으로 발현시킨 아이예요. 이런 입장 보시면은 굉장히 좀 탄탄하고 단단한 잎성 가지고 있고 복륜금 또렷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위에서 보시는 수형입니다. 그리고 뿌리도 튼튼하게 잘 내렸고 안쪽에 보이는 작은 입장, 이렇게 보시면은 복륜금이 굉장히 선명하게 잘 보이실 거예요. 요 아이 가지고 있는 잎성 그리고 뿌리 튼튼하게 잘 내렸고 또렷한 복륜금, 수형, 반듯한 수형, 이렇게 모두 다 좋은 조건 다 갖고 있는 골드 에보니. 사이즈는 8cm, 화면 또 안 나왔어요. 사이즈는 8cm 나왔습니다. 513번이에요. 골드 에보니. 가격은 25만원입니다. 14번입니다. 요 아이는 도감마리아예요. 그리고 도감마리아 쌩얼입니다. 요 아이 보시는 것처럼 도감마리아 색감 뽀얀 금, 입장 전체가 발현 다 됐고, 그리고 가지고 있는 수형도 반듯한 아이입니다. 전체적인 색감이나 전체적인 요 수형도 좋은 도감마리아예요. 여기 보면 지금 가격표가 안 적혀 있는데 여러분께 저렴하게 소개해 드릴 겁니다. 요 아이 전화로 문의해 주세요. 전화나 문자로 문의해 주시면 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이즈 5cm 나오는 도감 마리아. 요거는 가격은 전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515번입니다. 요 아이 실버, leopard 실버예요. 가격 봐주세요. 10만원입니다. 오늘 요 아이 여러분께 좀 저렴하게 보내드립니다. 수형 반듯하고 실버금 확실하게 잘 들어가 있는 leopard. 요런 leopard는 잎장이 발현된 요런 줄무늬가 다 요 leopard의 특징이죠. 실버금에. 그리고 요 아이 가지고 있는 수형 반듯하고 금 확실하게 잘 들어가 있는 leopard 실버예요. 크기를 재보면 7.5cm가 나오고 515번입니다. 515번입니다. leopard 실버, 가격은 10만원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수형 반듯하고 금 확실한 leopard예요. 뿌리 튼튼하게 잘 내린 아이입니다. 516번입니다. 이 아이는 멕시코 야생 마리아예요. 요 색감을 보시면은 색감 굉장히 예쁜 색감으로 물들어 있고, 그리고 이 아이 뿌리 굉장히 튼튼한 아이입니다. 뿌리 튼튼하게 잘 내렸고 보시는 것처럼 철화 엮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금도 아주 확실하게 잘 들어있고, 가운데 보이는 철화 엮임에도 금 잘 들어있고, 이 아이 한 번 정도 커팅할 수 있는 사이즈 돼요. 왜냐하면 철화 엮임 굉장히 좋은 아이라서 바닥에서 시작하고 그리고 또 반대 바닥까지 이렇게 철화 엮임 좋고 금 확실하고 왼쪽 오른쪽 좌우 대칭도 예쁜 멕시코 야생 마리아입니다. 이 아이 한번 커팅해서 번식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이즈 5cm 나왔어요. 516번입니다. 가격은 70만원이에요. 517번 행복철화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왼쪽 오른쪽으로 좌우 대칭이 예쁘고 금은 뭐 화면에 너무 잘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도 모자람 없이 아주 금의 발현은 최상으로 발현 잘 된 행복철화예요. 철화의 엮임도 좋고, 그리고 요 아이 가지고 있는 수형도 좋고, 이런 금의 색감도 과하지 않고 모자람 없이 또렷하게 잘 들어가 있고, 안쪽 보시면 작은 잎장에도 금 잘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요 크기 좀 되는 아이예요. 좌우폭이 사이즈가 지금 9.5cm가 나왔어요. 517번 행복철화, 이 아이 가격은 30만원입니다. 518번 가야금이에요. 오른쪽에 보이는 아이가 바로 가야입니다. 위에서 보시면은 수형 정말 반듯하고 입성 좋은 가야입니다. 수형은 정말 최상의 수형 갖고 있는 가야예요. 옆에서 보시면 밑에 발현되어 있는 이런 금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이 아이 입성 도톰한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는 7cm 나오는 가야입니다. 가야. 요 아이 가야 7cm 나왔어요. 그리고 요 아이와 같이 가는 왼쪽에 있는 마리아 철화입니다. 요 아이 보면 잎장 전체적으로 금 발현되어 있고 가운데 부분 보시면은 철화 엮임 좋죠. 이렇게 왼쪽과 오른쪽으로 좌우 대칭도 예쁜 가야입니다. 마리아 철화입니다. 요 크기 한번 재볼게요. 이렇게 해서 좌우로 8cm 나오는 마리아 철화. 마리아 철화와 오른쪽에 있는 가야 요 두 아이 같이 가요. 가격은 7만원입니다. 518번이에요. 519번 제이드스타 두 개입니다. 위에 보이는 요 아이. 요 아이 보시면 수형 반듯하고 금 확실하게 잘 들어가 있는 제이드스타예요. 얼굴에 금과 그리고 돌기가 모두 다 발현되어 있는 제이드스타. 요 아이, 그리고 요 아이와 요 바로 밑에 있는 요 아이. 요 아이도 보시면은 잎장에 금과 돌기가 또렷하게 발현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둘 다 뿌리 튼튼하게 잘 내린 아이예요. 이렇게 해서 위 아이 큰 아이 먼저 재볼게요. 사이즈 요 아이 6cm 정도 되고, 그리고 요 아이는 4.5cm 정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519번 제이드스타 두 개 가요. 위에 하나, 밑에 하나, 같이 5만원입니다. 520번입니다. 콩마리아 철화. 요 아이는 콩마리아 철화이고 지금 보시면 사이즈가 좀 되는 아이예요. 철화 엮임이 요 부분이 분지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요 아이를 대각선으로 넣지 말고 약간 포 뜨듯이 옆으로 요 틈으로 요렇게 넣으면 요 위에 머리가 철화 부분이 똑 떨어질 거예요. 그리고 밑에 부분 요대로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밑에 부분에도 금 좋고 쭉 올라가요. 지금 이렇게 해서 반대편 바닥까지 여기까지 되어 있는 철화 엮임. 그리고 다시 위에서 왼쪽 오른쪽 좌우 대칭 반듯하게 잘생긴 아이. 그리고 잎장 안쪽에 보시면은 안쪽에도 금 잘 들어 있습니다. 다시 이 부분 보시면은 분지됐으니까 커팅 하셔서 밑에 부분 위에 부분 따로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부분이 커팅 포인트가 되거든요. 사이즈는 지금 7cm 나오고 금 좋은 콩마리아 철화입니다. 가격 15만원이에요.